오늘 일정은 수업이 3개가 있습니다. 지금 아침 8시 33분인데 일단 오전에 pickleball 수업이 있고요. 점심 먹고 음악 수업이 있고, 그리고 음악 수업 끝나고 제 전공 수업 3시간짜리 전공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수업으로 가득 찬 날인데, 그래서 pickleball 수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one. You do have a vlog? Yeah, vlog. Oh, cute, cute. 저기 눈이 쌓인 게 보이십니까? 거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방금 pickleball 수업 끝나고 집에 돌아갔습니다. 다음 수업까지 한 시간이 2시간, 3시간 정도 남아서 일단 빨래를 하고 밥을 먹고 다음 수업을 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점심밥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 메뉴는 김치볶음밥, 동그랑땡, 만두 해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밥을 지어야 돼요. 진짜 맛있는 김치볶음밥 레시피가 있는데, 먼저 종갓집 김치를 준비하고 고춧가루, 파마산 치즈라고 되어 있지만 이건 설탕이고요. 굴소스, 그리고 대망의 치트키, 마요네즈. 이 재료들로 만들면은 정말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김치를 또 너무 많이 넣으면은 김치 맛이 너무 강하게 나서 그냥 적당히 세 젓가락 정도, 크게 세 젓가락 정도 넣고 이 고춧가루를 좀 넣습니다. 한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되려나? 설탕도 한 한 스푼? 그리고 굴소스는 이따가 밥 볶을 때 넣을 거고 마요네즈도 이따가 밥 볶을 때 넣을 거예요. 자, 먼저 볶음밥의 기본 파기름을 내줄 겁니다. 파를 그다음에 아까 설명을 못했는데 그다음에 간장을 여기다가 태워서 넣는 게 포인트. 간장이 이렇게 타고 있으면 아까 만들어둔 이 재료들을 투하. 그리고 여기서 이 마요네즈 한 스푼. 그리고 갓 지은 밥 투하. 그리고 밥을 넣고 볶으면서 이 굴소스를 넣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불을 끄고 참기름을 이 정도 잘 펼쳐서 이렇게 치즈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짜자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에이, hello. 좀 그런 거 없나? 아, 무서워.
이제 음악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음악 수업은 100명이 넘게 듣는 수업인데 초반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리가 없었는데 이제 안 오더라고요, 다들. 출석 체크를 안 하니까. 예.
So the way it worked is John Lydon would write the lyrics, and then Steve Jones would write them punk. Now the term punk is going to now undergo a synonymous with punk, and the Sex Pistols. Violence, apathy, abortion.
Burden shifts. This is a complicated test. Now, the party who wants to
And transfer if the hearing remains open.
Then the person seeking to close has to show. It can be a whole bunch of things. Please.
It could be like if they have a
이제 수업이 끝나서 집으로 갑니다. 저희 이제 방금 집에 도착을 했고, 원래는 집에서 그냥 쉬려고 했는데 저 아파트에서 6시에 pumpkin pie 파티가 있대요. 그래서 그 pumpkin pie를 옆집에 사는 언니랑 같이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짜자잔. 핑크 하늘. 학교 헬스장에 왔습니다. 영채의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